사랑합니다. 선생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도덕 공부를 할 문지영 수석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가 3학년이 되어서 처음으로 공부해보는 도덕 교과. 아마 도덕이 뭔지 궁금한 친구도 있을 테고요. 또 도덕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많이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도덕은 어떤 것을 말하는 것 같아요? 네, 우리가 1학년, 2학년 때 바른생활 수업을 했었어요. 통합교과 단원에서. 네, 그 시간에 바르게 생활하는 태도, 실천하는 것, 이런 것을 배웠어요. 자기 생활, 그리고 친구들과 또 어른들과 또는 다른 사람들에게 혹은 우리 학교나 혹은 사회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바르게 생활하는지를 배웠거든요. 이제는 그 내용을 좀 더 집중적으로 깊이 있게 공부해서 좀 더 나 혼자만 좋은 세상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좋은 세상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도덕적인 사람이 되는 그것을 배우는 게 바로 도덕 교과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도덕 교과서의 그림을 보면은요, 여기에 어느 한 가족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 지나가는 친구들도 보이죠. 네, 아마도 우리는 잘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가족이라고 한다면, 네, 부모님과 또 할머니, 예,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같이 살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또 저 뒤에 지나가는 그 동네 친구들도 보여요. 가족끼리 우리는 어떻게 잘 지내야 하는지, 그리고 또 친구들과 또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동물과 식물들을 생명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를 우리는 이 도덕 3학년 한 해 동안 배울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도덕 교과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덕 교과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태극기 여러분들이 1학년, 2학년 때 배웠었어요. 그쵸? 그리고 국기에 대한 맹세. 우리 다 같이 소리내어 한번 읽어볼까요? 자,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 지금 코로나19 사태에도 아주 적극적으로 잘 대응해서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좀 자부심이 느껴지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이죠. 자, 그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태극기와 또 국기에 대한 맹세입니다. 자, 이것이 도덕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도덕은 개인의 생활과 또는 친구들과 가족들과 혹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한 생활, 그리고 우리 국가에 대한 생활까지 아주 폭넓게 다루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국기게양법에 대한 내용도 나와 있어요. 그쵸? 자, 우리 국기게양법은 여러분들이 1학년, 2학년 때 좀 간단하게 배웠어요. 다음에 또 자세하게 배우게 되겠지만 이렇게 국기 게양하는 날, 네, 그리고 현충일에 조기를 다는 것도 있어요. 자, 우리 여기에 대해서 다음에 시간이 되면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도덕 교과서에 대해서 되어 있어요. 각 단원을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해요 라고 해서 단원별로 무엇을 배울지 공부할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우리 공부하는 내용, 마무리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아주 재미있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깊이 있게 생각도 해야 되지만 또 우리가 흥미있게 공부를 해야 하니까요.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만드는 도덕 수업도 있어요. 네, 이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정해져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수업을 만들어 보는 프로젝트 수업으로 구성되거든요. 자, 우리가 등교 개학이 늦어져서 이 내용까지 다 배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학교에서 만나게 되면 혹은 온라인 수업을 하더라도 마지막 부분에 한번 같이 해보면 좋겠어요. 자, 이제 차례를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의 교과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직접 교과서 한번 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선생님과 같이 볼게요. 모두 6개 단원으로 돼 있어요. 6개 단원인데 1, 2, 3단원, 그리고 우리가 만드는 도덕 수업 1. 네, 이거는 1학기 때 배우고요. 4, 5, 6단원, 도덕 수업 2, 이거는 2학기 때 배워요. 네. 자, 그러면 먼저 1학기 때 배우는 우리 단원의 제목들부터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1단원은 나와 너, 우리 함께. 2단원은 인내하며 최선을 다하는 생활. 3단원은 사랑이 가득한 우리 집. 자, 대부분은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1단원부터 차례대로 배우는데 우리가 이미 3월 달이 지나서 4월 달이 되어서 지금 온라인 개학해서 원격 수업으로 공부하는 거라서요. 1단원은 좀 뒤에 배우고 2단원, 3단원부터 공부를 하려고 해요. 왜 그런지 우리 선생님이 조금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교과서 단원을 살펴보고 이번에는 공책을 한번 펴볼게요. 지난주 우리 시범 운영하는 기간에 도덕 공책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거든요. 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도덕 공부. 그때 우리가 도덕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라고 해서 선생님과 같이 이렇게 살펴보았었어요. 네, 기억이 나나요? 네, 자, 오늘 날짜를 한번 써보고 우리 도덕 공부 단원을 한번 써볼 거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자, 오늘 날짜. 자, 혹시 아직 도덕 공책을 준비를 못했거나 하는 친구 있으면 다시 선생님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점, 아래 위로 네 번째 점을 이어줍니다. 네, 이렇게 점을 이었어요. 그리고 밑에서 5줄 남겨놓고도 이렇게 이었습니다. 기억나죠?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날짜를 써볼게요. 2020년 4월 23일 목요일.
자, 우리 도덕은 4교시인가요? 네, 그러면 네, 4교시. 혹시 만약에 시간이 바뀌었으면 네, 바뀐 시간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우리 날씨를 한번 적어볼게요. 밖에 나가지 않은 친구들이 많겠죠? 자, 지금 창문 밖으로 여러분들이 보이는 날씨를 한번 적어볼게요. 창밖으로. 선생님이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 보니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좀 추웠어요. 어제도 굉장히 바람 많이 불었거든요. 네, 창밖에 여러분들 감각적 표현 국어 시간에 배웠죠? 네, 보고 듣고 하는 대로 한번 써볼게요. 자, 창밖에 햇살, 바람, 바람 쌩쌩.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볼게요. 여러분들도 느끼는 대로 한번 써보시고요. 자, 오늘의 기분도 한번 적어볼까요? 자, 오늘의 기분인데, 네, 선생님이 감정이라고 했어요. 기분이라는 말도 되고 감정이라는 말도 됩니다. 비슷한 말인데 우리는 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안내할 때 감정, 나의 감정, 나의 기분이에요. 감정이라는 말이 어려우면 기분이라고 생각해서 적어볼게요. 우리 10점 만점에 나는 몇 점 정도인지 한번 적어볼래요? 10점 중, 네, 10점 중에서 선생님이 이거는 설명하느라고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냥 몇 점만 쓰시면 돼요. 네, 선생님은 9점, 8점, 네, 뭐 9점 이렇게 쓰셔도 돼요. 네, 10점 쓰셔도 되고 기분이 아주 좋은 상태면, 그쵸? 기분이 그냥 보통이에요 하면 6점 정도 될 거고요. 정말 기분이 안 좋아요 이러면 뭐 4점? 네, 3점. 근데 0점은 죽기 바로 일보 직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0점은 사실 거의 하지 않습니다. 죽기 바로 일보 직전이어서 우리 그런 친구는 없죠. 혹시 만약에 그렇다면 그거는 엄마한테 말씀을 드리거나 해서 굉장히 편안하게 뭔가 돌봄이, 특별한 돌봄이 필요한 경우거든요. 자, 자기의 기분을 솔직하게 적어보고 왜 그런 정도의 기분인지 한번 써보세요.
네, 선생님은 오늘 네, 그래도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왜 좋으냐면 네, 여러분들과 만날 걸 생각하니까, <laughs> 네, 공부한다고 생각하니까, 네, 선생님은 이렇게 써볼게요. 네, 공부하니까 좋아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적었나요? 자, 이제 우리 2단원을 들어가기 전에, 네, 단원 좀 전에 우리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여러분들 책상 앞에 앉아서 지금 이걸 보고 있다면 더 좋겠습니다. 만약에 책상 앞에 아니어도요, 뭐 좋은데 일단 공책과 책을 펴야 되니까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곳이면 좋겠고, 이제 공책에다가 쓸 거거든요. 자, 연필을 들고요. 좀 힘들 수도 있지만 단원 제목을 한번 써볼게요. 천천히라도 여러분들이 단원 제목을 써서 아, 우리가 이런 걸 공부하는구나 알면 좋겠거든요. 자, 가운데 선생님처럼 한번 해볼까요? 아, 이건 너무 도넛 모양을 그릴 거예요. 도넛 알죠? 네. 자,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정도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에 이렇게 동그라미 그려보세요. 네, 도덕, 도덕, 1학기. 네, 썼어요? 그리고 나서 한 이 정도? 네. 뭐 동그라미를 꼭 동그랗게 예쁘게 안 그려도 괜찮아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그냥 한, 둘, 세 칸 정도 되게 이렇게 해보세요. 네. 자, 도넛 모양이 만들어졌나요? 그러면 선생님 따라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해보세요. 자, 한 손으로 하기 이렇게 나는 좀 자신이 없어요 이러는 친구들은 네, 자를 이용해서 하셔도 괜찮아요. 네, 자, 선생님도 자를 이용해 볼까요? 이 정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네. 자, 그런 다음에 1단원 적어 볼게요. 우리 여기 교과서를 보고 단원 제목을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잘 보이고 있나요? 네, 잘 따라하고 있나요? 만약에 선생님이 좀 여러분들 속도보다 빠르면 잠시 영상을 멈춰서 쓰시면 돼요. 자, 나, 와, 너. 네, 쉼표가 있네요. 그리고 우리 함께.